조졌다. 홀, 짝, 홀. 홀. 짝. 6겜 끝! 와, 나 이거 아까 전에 복사를 카피했어야 됐나, 이거. 미치겠네, 이거. 얘를 못 깨겠다. 오늘 5개 깨는데 왜 이렇게 맨날 마지막에 하는 게 이렇게 막히냐. 4개는 깨고 왜 마지막 게 항상 막히냐, 매일매일. 왜 맨날 다섯 번째 게 막히지? 개빡치네. 왜 맨날 마지막 게 막힐까? 이 정도면 국룰 아니야, 진짜, 이 정도면. 맨날 마지막 게 막혀, 맨날. 4개는 깨! 5개째를 못 깨! 스케줄을 보면은 막 정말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, 솔직히 얘기하면은 이것도 나름 내가 어느 정도 대충 밸런스 생각한 거지. 만약에 내가 진짜 진심으로 전업을 했으면 지금 프로젝트 좀보이드 했지. 지금 씨발 스트리머들 다 프로젝트 좀보이드 하고 있는데 내가 프로젝트 좀보이드 왜 안 하겠어요. 백보 불러도 돈 주고 사고, 프로젝트 좀보이드 돈 주고 사고, 어? 그러고 이제 뭐, 어? 캠도 그냥 바로 그냥 첫날에 그냥 방송 첫날에 그냥 캠 바로 까고, 어? 막 제로투 이런 거 막 추고 막, 어? 그런 거 있잖아요. 막, 여장 이런 거 해가지고 막 제로투 이런 것도 막 추고 그랬겠지. 내가 그런 걸 그게 직업이면 하지. 직업이 아니잖아. 그런 걸 직업으로 하고 싶은 생각도 없고. 솔직히 뭐, 이제 뭐 10월 9일, 10월 10일 날 예정된, 이제 딱 30일, 31일 남았네. 1주년 자체는 이제 30일 안 남았네요. 뭐 일단은 그런 코스프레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뭐 내 얼굴을 보여준 겸, 내가 통깡님 영상을 몇 개 본 입장에서 일본어를 잘 하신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. 애니 일본어는 나보다 전문일 것 같아. 그게 있어요. 애니메이션 일본어는 나보다 잘할 것 같아. 그거요. 나는 그게 있어요. お兄さん, お兄さん 이런 말 하는데, お兄ちゃん은 그분이 더 전문인 것 같아. 그건 확실해요. お兄ちゃん은 그분이 더 전문이에요. 어이, てめえこのクソが 이건 저쪽 전문이에요. 나는 그거예요. こうだってどうやったらいけます 이런 건 내 전문이에요. 나보고 애니 일본어나 그런 거 못해요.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아무개 잠겨 뭐 이런 말 잘 못해. 그게 무슨, 이걸 어떻게, 이게 왜 이렇게 연결되는지 그런 걸 잘 몰라. 그런 중이중이하고 그런 일본 애니메이션 나오는 말 그런 거 잘 못해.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있잖아요. 뭐 저거 있잖아. 그런 거 있잖아. 마법진 영창 뭐 이런 거 나 몰라. 뭐 그런 거 있잖아. 뭐 어둠.